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1인 1표제 민주당 지금 내년 지방선거를 위해서 지금 현재 당헌 당규를 지금 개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청래 뜻대로 만장일치로 당무위원회 통과가 됐습니다. 아마 내일 중앙위에 이제 올라가는데요. 중앙위에 올라가서 이제 의결하면은 정청래가 그냥 말 그대로 당권을 완전하게 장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 4일 좀 오늘이죠. 당무위원회 문턱을 넘었고 지금 약세 전략지역에 가중치를 부여하는 등 당초 원안에 비해 일부가 보완되긴 했지만 결국 정청래의 의지가 반영됐습니다. 지금 1인 1표제 개정안에 대한 수정안을 5일 중앙위원회에 부의하는 안건을 만장일치, 서면 44명, 현장 참석 14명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지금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출 등에서 대의원과 권리당원 표의 반영 비율을 20대 1 미만으로 한다는 당헌 조항을 삭제하는 게 이번 핵심이었는데, 약세 전략적 가중치 부여 조항을 추가해 내용을 일부 수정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 부분에 관련해서 지금 당원들의 일부 반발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앞으로 어떻게 판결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당헌 당규 개정안 의결 무효 확인 가처분을 청구한 상태여서 지금 여기 법원의 판단도 봐야 될 거고, 아마 일부 그 골수 강력한 저항하는 당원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정청래가 완전히 민주당을 장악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